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오늘 제가요, 인천 도림동에 조아농장으로 촬영을 나왔는데요. 여기 오늘 어떤 이쁜 애들이 있나 한번 보실게요. 요거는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 25,000원, 원종 에보니 25,000원. 요거 아메스트로 교배종, 아메스트로 교배종 요거 30,000원이요. 아우, 상당히 이쁩니다. 아메스트로 교배종 30,000원. 이거 멀로 2두짜리는 5,000원이요. 멀로 2두짜리 5,000원. 여기 또 블랙탑, 요 블랙탑 요거 8,000원이요. 블랙탑 8,000원. 요거 바이브, 요거는 글쎄 저는 처음 들어보네요. 바이브 20,000원. 또 여기 올리브링, 올리브링 요거 40,000원 하거든요. 올리브링 40,000원. 바이브 20,000원. 블랙탑 8,000원. 요 원종 에보니 25,000원 합니다. 여기 아메스트로 교배종 30,000원이요. 요거는 아메 교배종, 요것도 30,000원. 요거 아메스트로 요것도 교배종인가봐요. 요거 30,000원. 요 문스톤, 문스톤 4,000원이요. 문스톤 4,000원. 샤프란 블루, 샤프란 블루 요거 12,000원짜리인데요. 10,000원씩 세일해서 팝니다. 샤프란 블루 10,000원. 요거 업그레이, 요거 업그레이 20,000원 합니다. 업그레이 20,000원. 요 스페인 마리아, 스페인 마리아 5,000원이요. 요 스페인 마리아 5,000원. 많이 다져져 가지고 짱짱합니다. 스페인 마리아 5,000원. 이렇게 큰 거는 10,000원 합니다. 그리고 선파워, 선파워 25,000원. 선파워 25,000원이요. 링고스타, 링고스타 20,000원. 링고스타 20,000원이요.
요 아메리스트 요거 24,000원 합니다. 아메리스트 24,000원. 아, 너무 색깔 예쁘죠? 아메리스트 24,000원. 마디바 2두짜리, 마디바 2두짜리, 마디바 10,000원이요. 마디바 10,000원. 요 1두짜리는 10,000원이고, 요 마디바 요거 2두짜리도 요거 10,000원인가봐요. 10,000원. 요렇게 마디바 요즘 커다란 거, 이거는 더 비싸겠죠? 요거는 천국이라 그러는데요. 요거 12,000원. 12,000원. 요 맘모스 15,000원. 아, 요거 맘모스 15,000원. 요 에보니 15,000원 합니다. 에보니 15,000원. 온슬로우 10,000원이요. 온슬로우 10,000원. 굉장히 다져졌어요. 온슬로우 10,000원. 이렇게 적은 포트는 5,000원입니다. 이렇게 큰 포트는 10,000원이고요. 온슬로우 작은 포트는 5,000원이요. 요거 백봉 12,000원. 12,000원. 이런 거는 자구를 이렇게 3개씩이나 달았네요. 이런 거 12,000원. 요 집시 10,000원. 요거 크림앤 라임 요거 7,000원인데, 아, 요거 상당히 다져지고 예쁩니다. 요거 7,000원. 7,000원이요. 페리도트 5두짜리 요거 20,000원이요. 페리도트 20,000원.
웨스턴 블루, 웨스턴 블루 10,000원이요. 아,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굉장히 예쁩니다. 웨스턴 블루 10,000원. 예쁘죠? 그리고 바닐라 비스 이것도 10,000원이요. 벤바디스, 벤바디스 이런 애들은 굉장히 다져진 애들인데요. 이거 6,000원 합니다. 아, 이거 예쁜 콩분에다 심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벤바디스 10,000원, 6,000원. 벤바디스 6,000원이요. 6,000원. 블루미니마, 블루미니마 이것도 6,000원이요. 블루미니마 6,000원. 이거는 올펫, 요거 3두짜리인데 이것도 10,000원이요. 올펫 10,000원. 이거 루페스트리, 요거 루페스트리 꽃 핀 건가 봐요. 루페스트리 요거 꽃이 폈는데 요거 6,000원. 루페스트리 6,000원. 이것도 화이트 미니마, 이것도 아주 다져진 액인데요. 이것도 10,000원 합니다. 화이트 미니마 10,000원. 샴페인, 샴페인 6,000원. 6,000원. 요 미파, 이거 꽃이 상당히 이쁜데 지금 꽃이 다 졌네요. 이거 꽃 피면 너무 이뻐요. 이거 굉장히 이거 큰 분인데 10,000원. 10,000원이요. 이거는 원종 자라고사. 이것도 아주 따글따글하게 다져졌어요. 이거 12,000원. 12,000원. 베네금, 이거는 20,000원 하네요. 20,000원. 원종 방울복랑, 이거는 5,000원 합니다. 원종 방울복랑 5,000원. 원종 방울복랑 5,000원.
요거 핑크탑스 요거 분 포함해서는 25,000원이고요. 여기 화초만은 10,000원이요. 요거 콜로라타 요거 탑시컨 것도 분 포함은 25,000원. 치와금도 분 포함하는 25,000원. <coughs> 아, 요 러우 요거 색깔 물들은 것 좀 봐요. 이건 분 포함해서 20,000원이요. 예쁘죠? 분 포함해서 20,000원. 프레드리카 요건 분 포함해서 50,000원인데요. 요거 상당히 예쁩니다. 분 포함해서 50,000원. 화초만은 40,000원. 요거 벤바디스도 요거 굉장히 단단하죠. 요거 분 포함해서 30,000원, 화초만은 12,000원이요. 요 올리비아도 분 포함해서는 35,000원, 화초만은 25,000원. 아, 너무 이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